도전한국인 특별 홍보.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이돈희 선생입니다. 왜 이 책을 번역 출판해야만 하는가? 절박한 소식을 전합니다. 예수님의 내면생활 번역 출판 기획위원 이돈희 선생입니다. 이돈희 선생은 예수님의 내면생활이라는 이탈리아어 원본을 한국어와 영어로 번역 출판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책은 가톨릭의 총본산인 이탈리아 로마 성 베드로 수도원 바이즈 원장 수녀가 예수님의 말씀과 계시를 직접 받아 저술한 구백여 페이지의 방대한 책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예수님 자신의 내면 생활을 지구상의 인류에게 알려준 귀중한 도서입니다. 이 책의 특징은 이백팔십여 년 전에 예수님 자신이 바이즈 원장 수녀에게 직접 말씀하시면서 즉시 기록하고 묵상하게 하시고 만든 성 베드로 수녀원의 공식 인허가를 받고 출판한 교황청에서도 인정한 책입니다. 이돈희 선생은 예수님을 널리 알리고 전도하는 사명감과 뜻깊은 책을 한번 출판하겠다는 번역 출판 기획자입니다. 이 책 예수님의 내면 생활을 발굴하고 한국어와 영어로 번역 출판하여 여러 나라에 보급하는 것을 일생일대의 큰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십칠 년 전부터 세계 유일의 성가정 예수 마리아 요셉의 생애 연구가입니다. 세계 최초로 성가정의 생애를 집필하겠다는 굳은 사명감으로 세계 각국의 성지와 성모님 발현지까지 순례를 계속해 왔습니다. 또한 각종 자료를 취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내면 생활을 번역 출판한 일을 최우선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돈희 선생의 꿈과 도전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돈희 선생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에 의한 이탈리아어 예수님의 내면 생활의 한국어와 영어 번역 출판 계획이 로마 바티칸 교황청의 프란치스코 교황을 비롯한 추기경, 대주교 등 고위 성직자들과 성 베드로 수도원 관계자들에게도 전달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돈희 선생의 프로필을 보면 예수님의 내면생활 번역 출판 기획위원이며 아버지의 날, 노인의 날, 세계 어버이의 날을 만든 이이고 유엔 한국대표부의 세계 어버이날을 제정을 제안한 자이고 국내외 위대한 도전 백인 삼일절 백주년 기념 국가대표 삼십삼 인 수상, 중학교 교과서 인물, 현재 대한노인신문사 수석 부사장 겸 수석 논설위원, 인터넷 세계기록신문 월드레코드 대표, 출판교육문화뉴스 문화전문가 기자, 구백 회 이상 각종 신문과 잡지, 티비, 라디오 방송 등 언론 기고 인터뷰와 출연 다수, 저서로는 효친 경로사상의 부활을 위하여 이 지구상의 모든 아들과 딸들에게 두 개가 있습니다. 도전만이 희망이다. 이돈희 선생의 예수님의 내면생활 번역본이 꼭 출판되기를 응원합니다. 도전한국인 본부 대표 조영관, 경영학 박사 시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